고 용포도 있다. 아, 우리 코르전 좀... 네, 아, 네, 많이 멀다. 박 네. 나... 미리 쭉 찌를게. 네. 예, 방도 있... 있다 지금. 네, 아, 돌리는 거 조심. 에서 내렸다. 나. 네. 이스 조심. 스트 조심. 스트 조심. 고 비스트. 고 비스트. 고 비스트. 지금 디펜 디펜디 아, 앞에 아, 뭐야? 들

요, 캡롤, 캡롤링, 캡롤링. 얘는 서스 이스트로 갈지? 네, 에스에 가야지. 에너메 에스에 가야지. 캡롤, 캡롤. 서서 주디 한번 해놓게. 미들 주디, 미들 주디, 미들 주디 했어. 캡롤. 팟포션, 팟포션. 한번 더. 라스트, 라스트, 디펜트, 디펜트, 디펜트. 한 개. Five, four, three, t w 비 들어비. 떨팅해, 떨팅해.